네, 여러분들 피아노 타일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피아노 챌린지 게임을 해볼 겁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 쳐. 이렇게 70까지 넣어주면, 이렇게 해주면 80. 늘어났다, 늘어났다. 50에서 80으로 늘어나게 해주겠습니다. 이건 보통 난이도야. 아직도 기침이 나서질 않는데 정상이긴 한데. 아유, 야, 전 이제 13등이 됐어요. 뭐야, 왜 늘어? 362 뭐야. 오, 85가 됐습니다. 그것도 50으로 갈 겁니다. 이렇게 뿌려가지고 50으로 만들고요. 잠깐 쉬어요.
뜨르른. 갑자기 안 좋아졌습니다. 든든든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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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이제 노래가 좋아졌습니다. 와우. 또 노래가 이렇게 나빠진 것처럼 또 바뀌었고요. 물 잠깐만요. 오. 던던던던 던. 던, 던. 포로나 카베제였네요. 제가 피아노 타일 영상 몇 대 해본 279, 제가 8등이 된, 와! 이게 끝없이 간다. 더 강력한 버프를 얻으려면 이 100%가 돼야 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 이것도 보통으로 갑니다. 상품. 자, 뿌려주면서 95로. 한 개.
별 2개. 그냥 대충 했습니다. 뭐야, 4등 됐다. 우와, 471! 오. 더 강력한 버프를 얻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자, 뭐, 이것도 보통. Yes! 100%를 뿌려가지고, 100으로 만들어버리고요. 벌써 별 2개야. 여섯 번째 라운드까지 성공! 성공. 와! 열등이야. 열심히 갑시다. 일곱 번째 라운드. 이거. 상품 55에 100%를 발라줘가지고 110.
그만해라. 그만해라. 나도 해볼래.
한번
나도 해볼래.
가서 10개. 아, 와우, 와우, 와우. <clears throat> 100% 서프라이즈. 예수 부활했으니 곡이었네요. 와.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제가 지금 1위입니다. 584. 이 곰돌이는요 471. 자, 꼴찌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1등이니까. 꼴찌가 30개만 밖에 없네. 40은 뭐야? 120 뭐야? 이거 40 해보자. 40 고! 할. <coughs> 할. <coughs> 그래도 나한테는 쉽구먼. 뭐예요? 11개입니다. 넘나 쉬워요. 여러분들 보기엔 어려울 것 같지만 실력만 있으면 충분히죠. 예수 좋아 전쟁. 겁나 쉽다. 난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이거 피아노 챌린지? 이게 사시가 엄청나게 많이 줘요. 보통 간단보다. 와우. 그래서 사실 해봤는데. 오, 빨라진다. 아니네.
와, 인지별도 있네. 다라다라 다다라다 다다라다다라다 다라다라다 다라다라다 다라다라다라다라 다다다다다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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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눈물 하나 눈물 하나 하고 끝나갑니다. 손님, 이 전체가 뭔지 궁금합니다. 왜 이렇게 이렇게 많은 걸 준비했는지. Yes. 너무나 쉬워. 에스파냐 칸이었네요. 아, 이 발음 좀 어렵다. 여기도 간단 보통 사시 이렇게 있네요. 자, 800. 와, 2등이 814개. No, no, no. 그 정도는 안 돼요. 2등. 자, 240. 아유. 처음은 너무나 쉽네요. 근데 프로가 좀 8개 되겠다. 이제 10%야? 너무 느리잖냐. 여기까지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